다음은 이도날로 교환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핀을 구멍에 맞게끔 끼우신 다음 날뭉치를 살짝 돌려주시면 조금 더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날뭉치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풀어줍니다. 날뭉치를 풀으신 다음에는 핀은 계속 끼워진 상태로 두신 다음 돌출된 부분에 맞게끔 이도날을 얹어 주십시오. 그 다음 드라이브 컵을 얹어 주시고요. 그리고 너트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조여줍니다. 너트를 조이실 때는 돌출된 부분과 날이 이탈되지 않게끔 조심해 주십시오. 공구로 가지고 너트를 단단히 조여줍니다. 날 교환이 끝났습니다.